자, 십오 번, 천사백십오 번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저따구로 오이게 하고 그냥 근계수 관계 쓰면 돼. 얘는 쉬운 문제지. 두 근의 합은 오고 두 근의 곱은, 자, 이건 일이고, 자, 봐 이제 이렇게 해놨지. 그러면 에이비는 이의 오제곱. 이게 왜 그러는지는 그냥 로그의 성질을 쓰면 되지. 밑이 같기 때문에. 얘는 건들 수가 없어. 얘는 건들 수가 없는데 우리는 이 상황에서 뭘 알 수 있을까? 이 둘이 역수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는 있겠지. 이 둘이 역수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. 이 둘이 역수 관계에 있다는 걸. 뭐 그 정도 알면 사실 이거 답이 얼마인지 그냥 아는데. 자, 아무튼 어찌됐든 지금 주어진 식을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밑이 이로 해줘야겠지. 밑변환을 해줘야 돼. 밑변환을 해줄 수밖에 없어. 방법이 지금 밑이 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얘를 로그 이의 a분의 로그 이의 b 더하기 로그 이의 b분의 로그 이의 a. 그 다음에 통분을 해주면 저 이를 사용할 수가 있지. 네, 통분을 하면 얘가 나오잖아. 지금 이 번 식이 분모에서 나오게 되지. 둘이 곱하면. 그러니까 분모 일이기 때문에 안 쓰겠어. 분자만 쓰면 로그 이의 a의 제곱 더하기 로그 이의 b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 알고 있니 지금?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를 알고 있지. 음, 얘는 지금 이걸 가지고 문제 푸는 게 아니지. 곱셈 공식의 변형식으로 푸는 거지. 그냥 얘를 a라 그러고 얘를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오인 거고 a 곱하기 b가 일인 거지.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물어보는 거고. 그럼 뭐 뭐야, 그냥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해서 대입해주면 끝나는 거지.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뭐 진수하고 지-, 로그의 성질을 써갖고 하는 것도 있고, 그냥 얘는 그냥 말 그대로 그 치환이라고 생각하면 돼. 로그 이의 a를 a라고 그러고 로그 이의 b를 b라고 해서 치환하는 문제. 자, 잘 안 나옵니다. 우리가 잘 나오는 문제예요. 잘 안 나오는 문제가 있어. 이런 건 뭐 솔직히 쉽기 때문에 잘 안 나오고, 어, 넘어갑시다. 이런 건. 자, 이게 안 풀어도 돼. 그 다음에 이쪽에 삼각형 종류 맞추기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야. 이거 중요하고 안 돼 있는데. 자, 삼각형 종류 맞추기 한번 해봅시다. 얘는 지금 밑이 같기 때문에 로그 C에 둘이 곱하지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는 거 알지?
진수 곱이니까 이것이 이제 고로 a 제곱 빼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a의 제곱이니까 얘는 무슨 삼각형이냐면 직각삼각형. 빗변이 어떤 거? 빗변이 제일 긴 것이 a지. A. 빗변이 a인 또는 각 a가 구십 도인, 빗변이 a면 a의 대각이 구십구 a야. 큰 A, 대문자 A. 그러니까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. 아, 쉽잖아. 안 어렵잖아 이런 거. 직각이니까 아무것도 아니지. 이 밑에 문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숱하게 보게 될 그림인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보기 시작해가지고 보게 될 그림인데 얘는 바로 내각의 이등분선. 잊어버렸는데요. 기하벡터 할 때도 씁니다. 뭐 문이과 가리, 관계없이 막 써 무조건. 얘는 이거 대 이거는 삼 대 이는 밑에 변 대 밑에 변 로그 삼의 x 대 로그 구의 y. 닮음으로 증명이 돼. 닮음으로. 닮음으로 증명이 됐는데 알고 있어야 한다고. 내각의 이등분선 각을 이등분하면 여기가 A, B, C, D. 그럼 A 대 B는 C 대 D가 성립을 한다야. 외워 지금? 지금 외워. 중학교 이 학년들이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고 잊어버렸으면 다시 외워. 왜 이래요? 증명해 주세요는 다시 중학교 책 봐 그냥. 언제 증명 없겠어. 우리가 그냥 A 대 B는 C 대 D가 성립한다. 내각 이등분선. 그리고 기하벡터를 할 때는 외각의 이등분선도 얘기해 줄 거야. 외각. 이렇게 쭉 연결돼 가지고 요렇게 이등분 되는 거. 삼각형이 어? 요것도 가르쳐 줄 거야. 이것도 이거는 이것도 이거다라고 가르쳐 줄 건데 그건 나중에 하자고. 지금은 내각 이등분선은 이렇게 나눠지는 것 대 비율만. 그럼 이 비율이니까 아까 했던 거지? 비례식이니까 서로 같다고 놓고 풀면 풀겠지 뭐. 나머지는. 나머지 우리는 이런 기본이 이 문제는 내각 이등분선으로 비례식을 세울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야. 그 다음엔 그냥 로그 성질을 그냥 쓰면 돼.